이번 정류소는
현충근린공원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연서도서관 철산종합사회복지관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연서도서관 철산종합사회복지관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이번 정류소는 입니다.
모세로 삼거리.
다음 정류소는
철산주공 팔 단지 아파트.
입니다.
승객 여러분, 안전사고 예방을 위하여 차내에서는 차량이 완전히 정차한 후 이동하여 주시기 바라며 차량 출발 및 정차 시에는 손잡이를 꽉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정류소는
철산주공 팔 단지 아파트.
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철산주공 구 단지 우체국앞.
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철산주공 구 단지 우체국앞.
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철산주공 구 단지 아파트 기점.
입니다. 승객 여러분, 카드를 단말기에 대지 않고 내리시면 다음 승차 시 추가 요금이 부과됩니다.
이번 정류소는
철산주공구단지 아파트 점.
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철산주공구단지 우체국.
입니다.
더 경기 패스 백만 명 돌파. 비결은 환급이 무제한. 지금 신청하고 환급 받으세요.
이번 정류소는
오세로 삼거리 광명시
다음 정류소는
연서도서관 철산종합사회복지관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상춘 강릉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광명목 중고
이번 정류소는
광명목 중고등학교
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철산 행정복지센터입니다.
손님 여러분, 차내 교통약자석은 장애인, 고령자, 임산부, 영유아 동반자 등을 위해 지정된 자리입니다. 주변에 교통약자가 서 계시면 자리를 양보합시다. 고맙습니다.
이번 정류소는 다음 정류소는 승객 여러분의 안전을 위하여 차량 이동 중에는 자리에 앉아 계시길 바라며 서 계실 때는 손잡이를 꼭 잡아주시기 바랍니다.